야, 상대 레전드 포야?
어림없지.
상대 레전드 포야? 제발 후공. 후공! 아, 이런.
좀 강등 들고 가야 재미지. 안노잼이야.
아니, 제발.
키키키키키으. 그렇게 많은 갔습니다.
아.
마듀로 키키키으.
어? 일, 일, 레전드 원? 해볼만한. 잠깐, 그만 던져. 그만 던져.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이거 듀얼킹 승급전이야? 성공? 보옥수는 질 뛰는 덱이니까 성공 나쁘지 않아요?
너무 방심하지냐.
아. 아, 근데 솔직히 아까 보옥수는 생각해보니까 생각이 절대 안 나긴 했지만. 아, 왜 해피 상대로 성공?
승부가 났군.
듀얼킹! 딱 두 시에 듀얼킹 찍었네요. 야호! 아, 근데 진짜 아까 보옥수 듀얼킹 놓친 거 너무 아깝다. 결국 이번 달도 다이너미스트로 찍긴 갔어요. 하필 쟤, 쟤, 쟤 같은 나스. 이게 악마의 공명인데 거의?
이것이 지...
가차없이 간다.
오케이.
내 차례다. 해서 마법카드 발동.
어? 어?
해서 마법카드 발동.
어?
똑똑히 보도록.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 효과 발동. 흠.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차례를 마치지.
나의 턴!
자, 공격해라.
드로우!
잠깐만.
운지지리도 없는 사람.
에서 지속마법 발동!
육 스케일이 없어 지금. 그래서 무조건 육 스케일을 갖고 와야 되는데,
펜듈럼 스케일을 세팅! 펜듈럼 스케일을 세팅!
이렇게 하면
몬스터를 펜듈럼 소환! 나와라! 몬스터를 특 등장하라!
실각이 죽어도 안 나와.
몬스터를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음.
몬스터 효과 발동!
아니, 어떻게든 된다. 이 카드는 한 턴에 battle phase 두 번 공격할 수 있다.
지속 마법 발동! 난 몬스터를 일반 소환! 등장하라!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즈 소환! 자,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다! 공격해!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어리석은 녀석.
이거 한 번 막히고.
몬스터 효과 발동!
공격해! 몬스터로 아군은 됐겠지?
난
오케이.
Duel은
야, 운이. 야, 나도 이제 다이너미스트, 어나. 그래, 이대로 다이너미스트로 지금 가면 지난달이랑 뭐가 달라?
이게 바로 인... 나의 턴!
저기요, 삼삼삼삼은 좀 너무하지 않아?
몬스터를 세... 이 duel은
내가 내 차례야.
역경과 고난의 시간이달라냐.
섣불리 움직이는 사람이 지게 될 거다.
바보인 사람.
그걸 명심하도록! Turn end다!
카드를 뽑겠어.
아니, 삼삼삼삼 너무하...
배틀!
나의 턴!
내 차례는 끝이야.
배틀이요? 이대로?
Draw! Pendulum Scale을 세팅! Pendulum Scale을 세팅! 몬스터를 Pendulum 소환! 자, 몬스터를 등장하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이다! 봐주지 않겠다! 플레이어를 direct attack!
패트랩이 있네요. 공격 받았을 때 패트랩이 있네.
공격해! 몬스터로 direct attack!
야!
승부가 났군! 몬스터...
적의 공격을 받는 순간 리본은 자폭한다!
오케이?
이제 내 진영은 갖춰졌어!
문라이트?
결코 질 수 없어.
난 이걸로 turn end다!
문라이트면은 제가 질 수가 없죠. 뭐야, 그래, 가는 거야. 패왕. 아, 패왕. 어, 후공이라서 다행이다. 이거 진짜 패왕이면은 선공이었으면 내가 져요.
권...
나의 턴.
그래, 솔직히 후공이어도 불안해. 솔직히 후공이어도 불안해. 이 녀석 패트랩 쓴단 말이야. 카이트 쓴단 말이야. 카이트로이드.
팔로워 하나 빠졌네.
몬스터 효과 발동.
하? 썬? 썬? 마듀는 뇌조롱이랑 뇌수룡이 각각 이 제 일 제인데 여기는 왜 뇌조롱, 아니 뇌조롱은 솔직히 못 붙여.
몬스터 효과 발동.
메인팩 울레라서. 뇌수룡 왜 금제 안 붙임? 뇌수룡 좀 이제 안 붙여줘 제발. 자, 패 썬드랑? 썬드랑? 뭐지? 왜 패에 썬드가 두 장
몬스터 효과 발동.
뇌조롱으로? 패샤플? 아니야, 패샤플이 아니지.
등장한 몬스터를 특수 소환.
묘지에 뇌수룡? 그럼 썬드, 썬드, 뇌수룡 카드 덮어두고 하나밖에 뭔지 몰라.
카드를 덮어두겠다. 보여보거라. 너의 힘을!
나의 턴!
Turn end다.
Draw!
근데 저게 대체 뭐 하자는 플레이야?
펜듈럼 스케일을 세팅! 펜듈럼 스케일을 세팅!
썬드 두 개 아니었남.
펜듈럼 소환!
아, 하나를 셀베지 했어요.
등장하라! 나와라! 몬스터를 특 등장하라!
난 왠지 모르겠는데
몬스터를 자! 몬스터를 특수 소환!
하나를 묘지에서 패로 추가했어.
흠. 리버스다.
바보 녀석, 나락은 안 통한다고 이 덱에.
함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공격해!
다음에는 절망의 함정 속으로를 갖고 오세요.
몬스터로 누가 났군!
그런 갠데.
그런가? 나락의 함정 속으로는 지금 듀얼링크스에 있는 pendulum deck 두 개인 마계극단이랑 다이너미스트를 못 막아요. 심지어 도레미코드도 못 막아. 나락은. 뭐 사실 절함도 도레미코드랑 마계극단은 못 막지만요.
알아.
그러니까 신의 섭리만 아니면 돼. 신의 섭리만. 섭리만 아니면 돼.
내 차례다.
아, 왜 육스케일이 없음.
배에서 마법 발동.
어? 이놈 봐라? 역겹네?
나타나.
선턴 정령용?
카드를 덮어두겠다.
어?
흥.
어?
차례를 마친.
잠깐만.
상대하기에 부족함이 없다.
자, 네 녀석 차례다.
드로우!
도대체 뭘 준비했길래 패 한 장도 없이 투 세트를? 일단 삼 스케일이 많으니까 삼 스케일 깔고 육 스케일 깔고.
펜듈럼 스케일을 세팅! 펜듈럼 스케일을 세팅!
설마 님 저람 쓰니?
에서 지속마법 발동!
쟤 저람 쓸까? 이거 렉스 갖고 와서 간보자.
펜듈럼 소환! 등장하라! 등장하라! 몬스터를 자! 몬스터를 등장하라! 몬스터를 특수 몬스터 효과 발동! 지속마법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공격해! 몬스터로 누가 나
뭔 깡으로 이 세트를 했대? 어? 잠깐만. 이렇게 되면 가자. 침착해. 아까 보옥수처럼 너무 들뜨다가, 아 근데 솔직히 아까 보옥수는 생각해보니까 생각이 절대 안 나긴 했지만, 아, 왜 해피 상대로 성공?
뚝심주 이 사나이 권현승!
해피 맞음? 해피 맞나?
나의 턴! 몬스터를 덮어두 난 이걸로 turn end다!
해피 맞나? 뭔 덱이지? 뭐지? 액덱이 한 장밖에 없는 해피는 본 적이 없거든요?
드로우!
악마룡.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악마룡이면 오히려 내 근성을 못 들어.
간다! 해피 하피스트! 이 카드로 해피레이디의 분신을 만들겠어.
아?
만화경 화려한 분신!
뭐지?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게 액덱 없어서 항복할 필인데?
다 나와라! 해피레이디!
그치? 액덱 안 넣고 짜서 항복, 알아서 항복할 필인데?
키키키키키으.
자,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하나는 넣었구나. 아니 근데 이게 대체 뭔
몬스터 효과 발동!
오라클 공격 표시로 낼 거고.
자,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근데 여기서 이미 화려한 분신을 하나 썼고 카드 세트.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잠깐 나갔다 왔는데.
배틀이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곧 듀얼킹 맞죠?
공격! 간다!
일단 봐야 알아요.
직접
아직 몰라 나도.
아무렇지도 않다.
해피 하피스트의 효과 발동!
해피하피스트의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나의 턴! 드로우!
일단 삼 스케일 깔고, 아, 이쪽을 깔걸.
펜듈럼 스케일을 세팅!
스테고사우로.
펜듈럼 스케일을 세팅! 대서! 지속마법 발동! 몬스터를 펜듈럼 소환! 등장하라! 자! 몬스터를 특, 자!
오케이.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지속마법 발동!
됐어! 몬스터 효과 발동!
어, 여기서 빠진다고? 감사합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세트한 카드 달에서라면 좀 위험하죠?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이게 효과를 한 번 더 써? 아니야, 제가 보기엔 이게 맞아요.
배틀이다! 공격해! 공격이다!
제가 보기엔 이게 맞아요.
지금이야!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하피스트, 아, 퍼플만 붙고. 대상 지정 막을 게 없으니까 이건 제외되고.
공격해! 몬스터로 공격! 음, 몬스터 효과 발동! 봐주지 않겠다! 공격이!
넌 날 이기지 못해.
사나이는 침착한 자세로
듀킹 못 가겠는데?
내 차례야!
허둥대거나 소란 피우지 않는다! Turn end다!
드로우한다. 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
깃털식으로 한 장 들어봅니다. 이걸 굳이 쓴다는 거는 지금 패가 그리 좋은 상황은 아니란 거야. 그리고 마침, 음, 얘도 채워야 되고.
나와라! 해피 채널링!
씨, 운 더럽게 좋네, 진짜.
이 카드로 해피레이디의 분신을 만들겠어. 만화경 화려한 분신!
어? 잠깐만.
자, 나와라! 해피레이디!
여기서 채널 효과를 안 쓴다고? 왜지? 그럼 패 들고 있는 게 해피카드가 아니구나. 둘 다 해피카드가 아니라서 이렇게 간 거야.
자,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근데 이렇게 되면 좀 문제가 되는 게, 그러니까 다음 드로우에 무조건 육 스케일 나와야 돼요. 무조건 육 스케일이 나와야 돼.
배틀!
아니지?
너의 힘을 보여줘! 간다!
지겠네.
왔구나!
이러고 이거 회수하면 되지.
지속마법 발동!
아니요? 이거 제가 이겼어요.
겨우 이 정도 일로 내 또
내 차례는 끝났어.
사 레벨! 아무 사 레벨이만 나오면 내가 이겨.
등장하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난 몬스터를 특수 소환!
수고요.
나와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하아. 엑스트라 덱이 장인께 그러고도 이길만 해서였구나.
배틀! 봐주지 않겠다! 승부가 났군.
듀얼킹! 딱 두 시에 듀얼킹 찍었네요.
내가 졌어.
성공.
하지만 난 이 패배를 발판 삼아 더욱 강해질 거야.
듀얼은 나날이 진화하고 있어. 뚝심 있는 듀얼이라고 해서 늘 제자리에만 머물러 있다면 결국 시대에 뒤처져 쓸모없게 될 거다.
딱 방종에 맞췄네냐 키키키으.
야호!